어이, 좆될. 와, 씨, 이거 다시 해야 돼, 그러면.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아, 마이크를 꺼놓고 방송을 하면 어떡하니. 와, 진짜 씨발, 이게 뭐야. 이 마이크를 왜 꺼. <laughs> 좆됐다. 아, 아, <laughs> 씨발, 다시 해야 돼. 아, 이 게임을 다시 해야 한다는 사실에 절망하고 있습니다. 아, 지랄 생쇼를 하면서 클리어했는데 다시 하네. <laughs> 그리고 한 에이전트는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걸 다시 하고 있다니. 젠장 씨. 영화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전설의 시작. 아, 안 그래도 어지러운 게임인데 이거 <laughs> 너무 어지러운데? 하... 오이, 소코노 오마에. 아, 샤베르네코. 샤베르네코. 왜? 에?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What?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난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냥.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하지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랜걸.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이건 다시 봐도 얼척이 없네. 아무 때나 오는 제 기회가 아니라니까? 변신만 한번 해봐. 스스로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을 해보라고. 꿀꺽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 <laughs> 마이크가 작동해. 주문은 대화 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하면 돼. <clears throat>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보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좋아, 난 준비됐어. <laughs> 샤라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 변신! 샤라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 변신! 오케이. <laughs> 마력의 냄새 역시 내 감이 틀리지 않았군. 자, 각성한 기분은 어때?
이게 나? 믿기지가 않아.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야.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 소다 파워 예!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 소다 파워 예! <laughs> 얼척이 없네 진짜. 이 좋아, 바로 그거야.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더 강해질 거야. 너의 진심, 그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야. 기쁨, 분노의 마음을 담아 주문을 외우면 무지개 빛 마력의 나머지 절반을 모을 수 있어. 마음이 얼마나 담겼는지는 주문이 모두 끝나고 알 수 있어. 모은 마력이 많을수록 주문은 더 강력해지지. 이제 주문을 외워보자. 진심을 담은 정화의 마법을 날려봐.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크릴 억시 스매시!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크릴 억시 스매시! 대단해. 처음 쓰는 마법이 맞는 거야? 아니긴 해. 내가 마이크 꺼서 두 번째 <laughs> 두 번째 하는 거긴 해. 몇 번만 더 연습해보자고. 이제 그만 연습해줘도 돼. 그만 연습해도 되는데. 아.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아, 그만. 야매떼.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긋 방긋 스마일 찡긋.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긋. 여기에 감정이 담겼다고? 찡긋. 그냥 근토리상으로 그냥 이미 된 건가? 정말 훌륭했어. 다시 한번 소개할게. 내 이름은 양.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에이전트야. 나는 김부장, 렐로보험 영업부 부장이야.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지. 하지만 이제 마법소녀라고. 잘 부탁해, 마법소녀 김부장. 쇼리 갔다 와. <clears throat> 응? 뭔데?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일단 각성을 했으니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자. 요즘 무슨 일이 생기신 건지 활동이 뜸하거든.
1화 무설탕 한약. 신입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제로 슈가. 바탐씨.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네, 고마워. <clears throat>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해. 저기야, 악의의 근원. 저 사람이 악의의 근원? 엄청난 미인. 정신 차려 부장. 너무 강한 악의가 얼른 정화해야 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어. 확실해. 저길 봐. 저 사람이 지금 들고 있는 저거 대마법소녀님의 연금 통장이야. 연금 통장이라고? 이봐, 그걸로 뭘 하려고 했던 거지?
별건 아니야. 난방비를 내려던 것뿐. 후후.
마법소녀에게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군. 부장, 마법으로 아기를 정화하는 거야. 마법소녀로 변신하자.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 방법은 기억하지? 마음을 담아서 주문을 외우는 거야. 자, <clears throat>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167만. 똑같나?
칫 마법소녀
인가? 마법소녀는 국가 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라니 웃기는군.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아, 김혜진씨 수고 많으십니다. 예예. 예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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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어우 야, 진짜 아픈데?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조심해. 변신 중엔 악이 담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돼. 우측 상단의 게이지가 너의 정신력에 반대 상단을 쏘면 너의 승리야. 이제 뭘 해야 할지 알겠지? 착한 마음으로. 아이씨 왜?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천직 일깨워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군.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군.
<laughs> 딱, 딱. 거대한 단옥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거대한 단옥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날 방해하다니.
그동안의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린 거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에바지. 얼만데? 난방비에서 얼마나 버셨는데요? 난방비 꽁쳐서. 난방비 꽁쳐서 얼마나 버셨는데요? <laughs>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을 희망의 빛이야! 아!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을 희망의 빛이야! 아! 좋았어, 부장. 이제 마무리하자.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타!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타! 대단해, 부장. 정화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
머리가. 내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 거지?
넌 마법소녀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소녀님을 속여왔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이렇게 끝인가? 최고의 간병인이 되겠다던 나의 꿈은.
<clears throat> 승리. Easy peasy easy peasy 족밥 족밥 밥밥밥 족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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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파탐. 호
할머니. 네.
호, 이건 설마 폭주?
지금
내가 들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설명해야 할 거다, 폴. 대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부장인데요. 새로 마법소녀가 된 부장, 대마법소녀님 폭주하고 있잖아. 한가롭게 인사가 할 때가 아니야. 그것보다 저 유리병 폭주와 관련이 있나? 찹찹, 이 달달한 맛은. 이거 아스파탐이잖아. 아스파탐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사실은 그동안 약 대신 드렸어.
뭐라고? 어떻게 그런 짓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변신해야 돼, 부장. 아휴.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Up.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Up. どけよジンさん新入り俺を止めるんじゃないぞ。 대마법소녀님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laughs> 히즈드송. 어우, 아프세요. 강하셔 역시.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smile, 뽀뽀 뽀뽀 heart wave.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smile, 뽀뽀 뽀뽀 heart wave. 200만. 오케이, 좋아 좋아. 캑. 대화가 통하지 않아. 에?
점례 할머니 죄송해요. 하지만 앞으로 최선을 다할게요. 할머니 기억나요? 점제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줄고 외로워하셨지만 저를 만나고 웃음을 되찾으셨잖아요.
그래, 그랬었지. 영감도 떠나고 자식들도 모두 날 떠나도 펄 너만은 내 곁에 있어 주었지.
맞아요. 제가 딸 같다며 예뻐해 주셨잖아요.
그랬었지. だからもっと許せないんだ。俺を裏切るなんてよ。
스르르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Darkness mine!
Darkness mine.
俺さめ裏切らんてよさ。まあマジでありえないんだよねさ。 <clears throat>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왜 이렇게 별로 데미지가 안 들어갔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 힘은 마치 리즈 시절로 돌아간 것 같구먼. 정말 오랜만이군. 삭신이 쑤시지 않는 것은. 할머니, 이렇게라도 건강해지시는 게 저는 너무 기뻐요.
일시적으로 마력이 폭발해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뿐이야. 지금 대마법소녀님의 상태는 매우 위험해. 기뻐할 때가 아니라고.
대지를 울리는 탄식, 방치와 개방 속에서 자라는
쓰라림의 가시요 통곡하라. 은하케.
이 마법은 큰일이야 부장. 대마법이야. 방어 마법을 펼쳐 빨리. 5초 내로 주문을 외워야 해. 슈퍼팟 활짝 펴져라. 피수용 빠시용 실드 전개.
빠시용 쉴드 전개. 활짝 펴져라. 피수용 빠시용 쉴드 전개.
에? 실패했다고? 왜? 너무 빨리 말하면 안 돼?
냉혈한 원님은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Crimson Arrow!
좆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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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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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아니 나 분명히 얘기했잖아. 천천히 얘기하나 봐. 씨, 329만 좆됐다. 슈퍼팟 활짝 펴져라.
활짝 펴져라. 뿌슝빠슝 쉴드 전개.
뿌슝빠슝 실드 전개. 아니 이거 발음 보는 거야 이거?
슈퍼팟 활짝 펴져라. 뿌슝빠슝 쉴드 전개.
이거 발음 뒤지게 많이 보네? 아니 내가 분명히 발음했는데 너무 빠르면 안 되는 거야?
냉혈한 원님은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Crimson Arrow!
허, 이거 막을 때까지 <laughs> 날아오는 즉사 패턴이야? <laughs> 아니 미치겠네 이거. 아니야 300만 데미지는 좀 너무하잖아. 26. 와우. 휴, 어떻게든 막아냈나? 아? 폴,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대마법소녀님의 분노만 더 커지고 있어.
그치만 위험한 할머니를 이렇게 둘 수는. 어떻게든 진정시켜줘. 부탁이야. 큐잉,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지랄하고. 아유 쉣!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Soul capsulate.
캄캡슐레.
이제 분노를 걸어!
분노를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Soul 캄캡슐레. 이제 분노를 걸어!
40. 아. 에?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지 않지?
아무래도 젊네 할머니의 보청기가 고장난 것 같아.
좀 전에 대마법의 위력 때문인가? 큰일이야 부장. 주문이 전해지지 않으면 위력이 감소해. 하필 이런 때에 이제 어쩌면 좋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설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아니
지나간 시간과 아픔 간절히 불러내는 부름의 스펙트럼 클레멘시아 레퀴엠!
간절히 불러내는 울음의 스펙트럼 클레멘시아. 아니 왜 이렇게 짧아? 홀리! 지겠는데 이거? 정확한 마법 주문을 외우지 않으면 마법 발동되지 않아. 아니 외우고 있었다고. 어이없어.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활짝 열어!
내 걸 있어.
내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영감과 함께 본 별들이여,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줘.
좆됐다. 이번 판 지겠는데?
메모리얼 스타라이트!
메모리얼 스타라이트! 할아버지요, 이 노망난 할매 좀 빨리 데려가이소. 이런, 아직 부족한가? 어쩌면 좋지?
나한테 맡겨. 고주파음이라면 주문이 전달될지도 몰라. 증폭하는 주파수요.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증폭하는 주파수요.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아니 씨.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파스의 신력이여, 관절의 아픔을 반사하라. Pain Reflection!
좆됐다. 이거 졌다. 아, 아니 주문 다 외우고 이제 어? 다 했잖아. 아, 진짜 어이없네. 아니 처음 했을 땐 일찍 깼는데 이게 뭐야. <laughs> 다시 해야 되잖아. 좆됐어. 면 좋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 <clears throat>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아니 왜?
에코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아, 이번에 왜 안 되는 건데?
지나간 시간과 아픔, 간절히 불러내는 부름의 스펙트럼, 클레멘시아 레퀴엠!
제발. 너무 아프단다. 아니 이게 실패? 다시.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됐다.
에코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이런 이벤트는 정확하게 말해야 돼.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줘.
안 그러면은
메모리얼 스타라이트!
스타라이트! 할배요, 얼른 좀 데려가 있어. 할매 노망나서 이러고 있담다. 이런, 아직 부족한가? 어쩌면 좋지? 나한테 맡겨. 증폭하는 주파수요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증폭하는 주파수요
제발. 됐다 됐다 됐다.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저기 봐, 보청기가 <laughs> 고쳐진 것 같아. 휴, 정말 다행이야.
노쇠한 삶의 무게를 전담하는 압도적인 힘, Aging Gravity Pillar.
Aging Gravity Pillar. 아니 할매요, 필러는 주름 피는 거 아닌겨. 아프다. 도저히 이 힘을 주체할 수가 없어. 대마법 소녀님의 상태가 이상해. 마력의 흐름이 요동치고 있어.
잃어버린 연월들의 슬픔, 공허한 마음의 에코, 회오리치는 서러움의 결정체.
또 다이마호야? 패턴 빡시네 할매. <clears throat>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다행이다. 쉽지 않네.
불타는 영혼과 후회의 불길,
에디오스 토르나도 멜비우스. 저거 어디 담배 이름 같다잉? 허, 제법이구나. 대마법소녀님, 이제 그만 멈춰주세요.
할머니, 이제 그만 활을 걷어주세요.
아스파탐 정도 나도 알고 있었어. 어느 순간 그게 약이 달게 느껴져 쓴 약을 마시기 쉽게 하기 위한 너의 배려라고 느꼈지.
저도 처음부터 약을 뺄 생각은 아니었어요. 그러면 그저 너무 마시기 힘들어져서.
그래, 그랬겠지. 허나 돌이키기엔 너무 멀리 왔어. 나도 이제 여기서 멈출 순 없단다. 부장, 대마법소녀님 많이 지친 것 같아. 이제 마무리하자. 후루룩 짭짭팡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Pudding Blast.
후루룩 짭짭팡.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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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weet Pudding Blast.
푸딩 푸딩.
잃어버린
순수함을 되찾아라. 시간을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Innocent Rebirth.
Innocent Rebirth. <laughs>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ve, accumulate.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ve, accumulate. 할배요, 얼른 내려가 있어.
영감,
영감 나도 곧 따라갈게요.
재회의 약속.
Solitude Bridge.
이거 내가 못 죽이면 뒤지겠는데? 와, 좆됐다. 제발. 카오스 클린스 레조넌스.
카오스 클린스 레조넌스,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르면 인정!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르면 인정! 카오스 클린스 레조넌스.
오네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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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가이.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르면 인정! 할머니! 들어가쇼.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할머니 괜찮으세요?
대마법소녀님, 이제 정신이 드세요? 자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였구먼. 미안해. 덕분에 정신이 들었다네. 그동안 가까이에 있는 아기조차 감지 못하다니. 이제 마법소녀의 삶을 끝낼 때가 왔구먼. 승리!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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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맛있다. 아, 빡세네.
흑흑. 그동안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통장은 돌려드릴게요.
잠시 후. 이젠 나도 은퇴할 수 있겠구만. 할배! 얼른 데려가이소. 폴, 점례와의 치열한 전투 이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 큐 바큐 부큐 루루핑 에피소드 1. 모설탕 환약 완료. 그래서 내 마력은 더 이상 순수하지 않아. 이제 그만둘 때가 온 게지. 예? 각자의 길을 떠난 폴과 점례를 김 부장은 마음속으로 응원했다. 이제야 마법소녀가 짊어진 무게가 실감나네. 마법소녀의 숙명을 깨닫게 된 김 부장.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갱생해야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To be continued. 자, 여기로 get.